만약 누군가가 우리에게 당신 크리스천입니까? 하고 묻는다면 당연히 우리는 네, 저 크리스천이에요 이렇게 답변하겠죠. 만약 누군가가 우리에게 당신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네, 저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있으니까 교회 다니는 거겠죠? 뭐 이렇게 이런 비슷한 답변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우리의 믿음은 진짜 믿음일까요? 과연 정말로 내가 믿는 걸까요? 아니면은 나에게 믿음이 있다고 내가 믿는 걸까요? 이것을 정확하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임신 중에 상상 임신이라는 게 있죠. 말 그대로 상상으로 임신한 겁니다. 내가 임신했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임신한 사람처럼 속이 메스꺼워지기도 한대요. 그리고 좀 더 심한 사람은 실제로 배가 나오고 신체 변화가 생기기도 한다고 그래요. 생리가 일시적으로 중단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아이가 없는데 아이가 있다고 믿는 그 믿음이 정말로 아이를 임신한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다라는 거죠. 우리의 믿음도 비슷한 것 같아요. 나에게 믿음이 있다고 느끼는 것과 정말로 내게 믿음이 있는 것은 명백히 다른 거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 다니는 사람, 백이면 백, 모두에게 이런 일들이 다 일어납니다. 일명 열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도를 시험하세요. 성도에게 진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드러내 보이시기 위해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겁니다. 내가 임신했는지 임신하지 않았는지는 느낌으로 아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해봐야 정확하게 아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 안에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에 대한 여부는 테스트를 해봐야 안다라는 거예요. 그 테스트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체포당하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지시죠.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호언장담하죠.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은 다 주님을 떠나버려도 나는 끝까지 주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심지어 죽을지언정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죠. 이거는 여러분 베드로가 거짓말한 게 아니죠. 진짜 진심으로 말한 거죠. 이때 당시에 베드로는 그럴 만한 믿음이 자기에게 있다고 백 퍼센트 확신을 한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됐나요? 예수님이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신문 받으실 때 베드로가 멀리서 숨어서 그 장면을 보다가 어떤 여종 하나에게 들키죠. 너도 예수와 한패지? 그렇게 그 여종이 추궁을 하니까 베드로가 부인을 하죠. 그 여인이 더 거세게 추궁을 하니까 베드로도 더 거세게, 더 오바해서 부인을 하죠. 아예 예수님을 저주했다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베드로 안에 믿음이 진짜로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그 여부는 베드로가 가진 확신하고 상관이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건이 베드로에게 일종의 테스트가 된 것이죠. 끝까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는 믿음이 내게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오픈해 보니까 없었던 겁니다. 상상 임신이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성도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 여부는 우리 느낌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 확신으로도 그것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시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실 때, 테스트하실 때 비로소 우리가 정확하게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체크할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이 어느 날 갑자기 쪽지 시험 본다 그러면 선생님이 원망스럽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그 쪽지 시험을 통해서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어떠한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내가 뭘 더 보충해야 되는지, 나중에 수능 시험 볼 때 그때 가서 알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전에 알아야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천국문에 이르기 그 전까지 우리를 시험하세요. 우리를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나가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훗날 베드로 사도가 이런 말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이렇게 말합니다. 왠지 자신의 경험담이 들어가 있는 말 같지 않나요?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도전하는 그런 과제를 만나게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머리로는 알지만 도저히 그것을 택할 수가 없어서 이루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믿음의 시련을 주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일을 당하게 될 때, 아, 이것이 어쩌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믿음의 시험이겠구나, 그 생각을 꼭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시험을 꼭 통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도 어쨌든 우리에게는 유익이 있습니다. 통과하면 상급이 되는 거고, 통과하지 못하면 겸손을 배우게 되는 거죠. 겸손을 배우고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지는 거, 이거는 정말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여정을 광야를 지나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이르는 것으로 많이 비유를 하죠. 우리는 천국문에 이르기 전까지 광야길을 걷는 거예요. 그 광야길을 걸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에 시련을 주시고 시험을 주셔서 연단하시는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시련이 찾아올 때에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세요. 아, 내가 이 시험을 통해서 성숙할 수 있겠구나. 시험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을 더욱더 내 몸에 체득할 수 있겠구나. 내가 더 완숙해지겠구나. 그렇게 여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순물이 빠지고 날마다 정금으로 재련되어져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